안녕하세요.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소액으로 구입 가능한 도로접한 시골땅 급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영천시 신녕면 우리 땅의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783제곱미터 237평이며 용도지역은 건폐율 20% 건축 가능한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매매 가격은 2,700만원입니다. 현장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소액 투자 가능한 도로접한 시골땅 급매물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